이 시간에 은혜 받은 말씀은 빌립보서 삼 장 십이 절에서 십사 절까지 다 찾으신 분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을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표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을 위하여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아멘. 우리는 부르심의 상을 위해 달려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사도 바울께서는 하나님 지 뒤에 그동안에 하나님 은혜를 베풀고 은혜 가운데 살았지만 그러나 뒤에 것을 잊어버리고 새롭게, 왜? 새롭게 예수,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표대이신 그분을 바라보고 달려간다는 거예요. 왜? 사, 사, 세상을 바라보기보다는 오직 모든 것을 다 잊어버리고 그냥 내가 옛날에 과거에 뭐 했든지 뭐 했든지 그런 것은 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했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자기를 낮춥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조그만 능력 나타나면 내가 기도했더니 내가 뭐 했더니 내가 뭐 했더니 하면서 자기를 나타내죠. 그러나 하나님 공급시 힘으로 하는 같이 모든 것을 해야 됩니다. 내 힘으로는 할 수가 없어요. 왜? 우리는 시기 불평하죠. 또 왜 나만 겪는 고난이라고 하죠. 우리가 때로는 불평 원망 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 모든 것을 매를 맞아도 감사, 안 맞아도 감사, 또 자기들 믿는 사람들 안에서 또 왜냐하면 늦게 부름을 받았기 때문에 너도 사도 바울이냐 너도 예수 제자냐 하면서 얼마나 핍박했어요. 왜 중간에 믿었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하고 사도 바울밖에 모르죠. 그 같이 사도, 이제 저 열두 제자들은 모르잖아요. 그 늦게 부름을 받았으니까 얼마나 핍박이 심할까. 내 옛날에 너 잡으러 왔었지. 그래서 예수님도 말마따나 고향에서 환영을 받지 못하더니 사도 바울께서도 중간에 믿어갖고 특히 누구한테? 바리새인한테 유대인한테도 많이 했지만 특히 예수님 제자들한테 오백 명 따라다녔지만 거기 삼백팔십만 어떻게 세상에 갔습니다. 이게 세상에 가서도 어떻습니까? 예수를 믿고 하나님을 믿고 있었기 때문에 믿고 있는 건 아니겠지만 그래도 하나님께 대해서는 알잖아요. 그러니까 얼마나 그 사람들이 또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니까 너 옛날에 보니까는 율법주의자고 율법을 믿고 예수 믿는 사람 잡으러 다녔는데 어떻게 그렇게 되냐 하면, 그러니까 사도 바울께서는 아그리파 왕 앞에 가서도 뭐합니까? 자기가 부름받은 그것을 나타내잖아요. 내가 다메섹에 가다가 홀연히 하나님 만나가지고 예수님 만나가지고 그때서부터 하나님께서 나를 택해 주시고 불러, 부름에 하나님께서 불러주셨다 하면서 자기를 나타내지 않고 오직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듯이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처음에는 우리가 뭐 그냥 아이고 됐겠, 됐겠지 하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저 불러주신 사람 한 사람도 없습니다. 우리는 목적을 이끄는 삶을 살아가야 되는데 목적의 삶을 살아가기보다는 뭐 세상에 치우쳐가지고 세상에서 살았던 그 기질이 있어가지고 그것이 썬불인데 썬불 갖기 쉽습니까? 딱 당장 막 그 우리가 밭에나 뭐 누가나 다 그 우리가 그 따르라 갔을 때 바로 다 버리고 따라간 사람 누가 있습니까? 이 세상에는 아무도 없습니다. 다 아이고 내 새끼 길러야 되고 내 마누라 걱정해야 되고 또 뭐 남자들은 또 여자를 걱정해야 되고 여, 남자는 또 여자를 걱정해야 되고 자식 걱정해야 되고 자식을 공부를 가르쳐야 되고 또 먹이 살려야 되고 그런 것이 다 얽혀 있기 때문에 그것이 때문에 너무나 힘들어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부르심에 합당하고 하면은 하나님 내가 하나님 일을 즐겁게 하면은 내, 내 일은 누가 해주신다? 하나님이 해주십니다. 그러나 내가 내가 그 등한시이고 내가 하나님 불순종하고 아이고 아니야 뭐 하나님이 계시는 거 안 계시는 것 같아 그러면서 하면서 의아하시면 의심해가면서 나간다면은 그러나 안 풀립니다. 왜? 믿음이 없기 때문에. 믿음으로 나가야 되는데 제자들도 그렇잖아요. 처음에는 믿음이 없기 때문에 보이는 걸로 갔잖아요. 보관집도 하고 먹음직도 하고 예수님 따라다니까 뭐 오천 명 기적이 일어나지 또 뭐 병 고쳐주지 그렇게 먹을 거 주지 그러니까 뭐 예수님 따라다니는 게 좋잖아요. 그게 표적 보고 따라다니잖아요. 믿음으로 따라다녀야 되는데 믿음이 없다 보니까 어떻습니까? 성령 충만하지 않으니까 불안하죠. 아이고 예수님 잘못되면 어떡하나. 그 예수님이 멀찌감치 따라가가지고 뭘 보랍니까? 아이고 이제 예수님이 들어가시면 다 나쁜 사람 내쫓고 자기가 이제 총무라도 하나 해주시겠지 하고 딱 멀찌감치 따라가니까 빌라도 뜰에서 초라한 모습으로 희롱당하고 있으니까 어떻습니까? 베드로는 나는 모른다. 모른다 하잖아요. 그 시대는 예수님 같이 믿는 사람들 다 잡아다가 뭐 했으면 죽였잖아요. 죽이고 어땠습니까? 또 십자가에 매달았잖아요. 강도도, 강도도 예수님 십자가 달릴 때 양쪽에 강도 하나씩 달았잖아요. 그런 벌을 있기 때문에 얼마나 두렵겠어요. 그러니까 마가의 다락방에서 성령 받고 나서는 두려움이 다 물러갔죠. 그래서 우리 사도 바울도 중간에 믿어가지고 얼마나 핍박이 심해요. 특히나 제자들이 너는 그 같이 안 다녔다. 늦게 믿었는데 어떻게 그렇게 갑자기 그렇게 할 수가 있냐 해가면서 그러니까 어땠습니까? 자기 부잣집이죠. 율법 말하자면 육백열 세가 달달 외운 사람이죠. 근데 부름에 받았는데 나중에 그러잖아요. 나는 헬라에서 제게 얕은 자라고 약한 자라고 하면서 팔석두개라 하면서 자기를 낮추잖아요. 그러면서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 은혜로 됐다 하면서 모든 것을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듯이 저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영광 올려드리고 뒤에 것은 잊어버려야 된다. 내가 옛날에 과거 우리가 히스기야 보면은 기도할 때 뭐랍니까? 옛적일을 기억해달라고 합니다. 저도 가끔 가다가 그 기도를 써먹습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 뭐랍니까? 이전 것은 다 잊어버리고 내가 잘했든지 못했든지 다 하나님의 힘으로 했기 때문에 하나님 하셨기 때문에 자기는 그것을 다 잊어버리고 앞을 향해서 뭐야 표대이신 예수님만 바라보고 달려간다고 자기는 그렇게 고백합니다. 그래서 우리도 달려가는 길을 표대이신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주님의 상을 바라보고 우리 부르심에 합당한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